아, 집 안 아니구나.
문 앞보단 집 앞이 더 멀어. 가봐.
말수도 매겨요?
안 먹이지. 걔는 청소를 해야 되니까. <laughs>
맥주를 <laughs> 빨대로 드시다가 그대로 잠드셔가지고.
진짜요? 동준 오빠.
어, 하고 있죠.
Hi.
자취하고 잘 취해요.
저 자취하고 잘 취하는 여자예요.
세 병 먹으면 취해요.
삼 년째 자취생.
또 대학생 때 삼 년 정도.
음.
아니요. 몰라. 지금 정확한 것도 생각이 안 나.
한 달, 한 달. 잠깐 살았어요.
집들이를 해보시거나 아니면 가보신 적?
나 최근에 며칠 전에 갔었어.
나도 가봤지.
이제 앞으로 가비 집들이 할 예정이고. 가봐!
누나 보고 있어? <laughs> 나 모르겠다 누나, 나 모르겠다. 내 의지가 아닌데 안 데리고 갈거야. 걱정하지 마.
해본 적도 있고 가본 적도 있습니다.
난 없는 것 같아. 어렸을 때 어른들 따라서 갔던 거 빼고는 집들이 가본 적이 없어.
집들이 뭐 매일이 집들이일 <laughs> 때도 있고 집들이도 간 적도 많죠.
야, 며칠에 집들이 할게 다 모여 이런 식으로 해요. 최근에 이사하면서 또 집들이 했었어요.
자취생에 대한 집들이 매뉴얼.
<laughs>
귀여워.
귀여워.
오.
집들이 몇 명까지 초대 가능?
뭔데 이렇게 길게 쓰는 거야? 이름 다 쓰는 거야? 설마 초대할 사람들?
아니 아니.
짠! 열 명? 뭐 열 명씩이나 해요?
아, 미니멈 네 명, 맥시멈 여섯 명.
응. 응. 거의 일 학년 오 반, 삼 학년 십오 반인데?
집이 크다 열 명, 집이 작다 다섯 명? 나 열두 명. 우리 와이픽처스 사람들.
아, 잠깐만.
혼자 자취하면 다섯 명까지.
아.
세 명 자취하면 열다섯 명까지.
세 명 자취해본 적 있어요?
네, 저는 대학교 때 세 명이서 자취를 했어요.
기왕 놀 거면 사람 많아.
오빠가 그거 준비 다 하는 거 아니에요, 음식?
어, 그래야겠지?
십 인분씩 할 수 있어?
어, 기왕 근데 준비하는 거 조금 준비하는 게 더 어려워.
한 열 명까지 부를 것 같은데?
나는 좁으면 솔직히 열 명 있기 너무 힘들잖아.
음.
막 이렇게 있어야 되면 난 다섯 명만?
음.
만약에 자취방이 십 평이야. 그럼 열 명이 들어가면 다 벽에 이렇게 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만약에 혼자 자취를 한다면 다섯 명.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케어할 수 있는 게 다섯 명까지밖에 안 돼. 내 집이니까 내 눈 안에 다 있어야 돼.
아니, 나는 우리 집이 좁은데 괜찮아? 올 수 있겠어? 다 와! 우리 집 다 와!
일어서서 노는 거네.
거의 클럽이거든.
음식 배달 vs 직접 조리.
아, 이거는 있어.
집들이는 역시 집들인데. 하나, 둘, 셋.
에?
그러니까 나는
우리 가비 집들이 가자!
<laughs> 야, 너무 그렇지 않냐?
왜요? 집들이는 역시 배달이죠. 일단 에피타이저로 떡볶이랑 순대랑 김밥을 시키고 그다음에 메인으로 치킨과 족발과 보쌈을 시키고 후식으로 설빙과 커피를 <laughs> 시켜서 먹으면 되지 않을까.
친구가 배달?
친구 보고 사오라 그래요.
다요?
다.
다섯 명이다. 음. 그럼 두 명은 안주 사오는 팀, 두 명은 술 사오는 팀. 음료 따로 안주 따로 해서 사오라 그래요. 한순간에 와요. 그럼 난 이제 세팅만 해놓고 기다리는 거지.
자취방에서 이제 친구들 불러서 놀 때 간단한 거, 이게 많은 거 말고.
잡채 어때, 잡채?
아, 그런 건 할 수 있지.
오!
닭볶음탕도 할 수 있고.
오!
하, 들어와. 두루치기?
두루치기?
오케이. 팔보채?
오케이!
못해.
내가 해준 요리가 조금 더 많고 배달은 이제 그런 거야. 치킨, 피자는 내가 못 하잖아, 집에서.
그럼 뭐 해줘요, 음식?
찜닭, 닭볶음탕 어, 그런 것까지만 해놓고 그 나머지는 배달 시키는 거지.
나는 만들기 육십.
조리를 해요?
응, 조리를 어느 정도 해요.
음.
쉬운 거 만들어서 애들 먹이고 배달 사십.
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.
응, 응, 응.
나는 휴지랑 이삼만 원대 선물.
디퓨저 이런 거 하나만 해도 솔직히 좀 좋은 거는 삼만 원, 사만 원 이렇게 하니까 그런 거 좀 좋은 걸로. 아니면 좀 무드등 이런 거.
무드등 좋지.
<laughs> 마음. 아직 어른이 안 돼가지고.
예의지.
아니, 네.
좀 더 더 써야 되는데.
마음. 행복하게 잘 살자, 친구야!
이, 삼만 원대가 딱 적당하다고 느낀 게 집들이 했을 때 얘네 집에 어울릴 것 같은 조명 같은 거 있잖아. 그런 조명을 사주거나 정말 간단하게 뭐 세제, 휴지 이런 걸 사주는데 혼자 살면 갑자기 휴지가 떨어지면 그것도 돈이거든.
아. 맞아.
그때 딱 감사함을 느끼지.
이거 진짜 나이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.
응. 응, 나이에 따라 달라서 좀 더 어른이 된 후에 다시 생각하겠습니다.
이거는 그거는 똑같으면 이제 인성의 차이지.
<laughs>
<laughs>
조명.
아,
요즘 조명이 또 유명하신 거 아시죠?
아,
조명에다가 이제 집안 분위기 탁 바꿔주고 무드등 또 귀여운 거면 툭 치면 색깔 바뀌고 막 툭 치면 <gasps> 너무너무 귀여워.
불 켜는 것보다 그냥 집 와서 분위기 있게 혼자 센치해져가지고 딱 켜고 노래 불고 <laughs> 그럴 때 쓰라고 있는 거야.
전 여친 생각하고.
무드 있게.
오케이, 오케이.
어.
대개는 나 잘라고.
아,
근데 이거는 사실 <laughs> 여자친구 집에서도
좋아하죠. 좋아하죠.
뭐가 됐든 잘 쓸 수 있는 거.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필요는 한데 약간 한 번씩 고민하게 되는?
안 쓸 것 같은데.
어, 안 쓸 것 같...
아, 근데 있긴 있어야 될 것 같은데.
어, 그런 거, 그런 거, 그런 거.
아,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지?
하나, 둘, 셋.
짜잔.
이거 뭐냐고!
<laughs>
<laughs> 무한대야?
당연하지.
아, 무한지급이야?
먹고 뒤져.
무한대.
뭐 안 돼?
하지만 각자 주량에 맞게.
내가 집주인일 때는 자기 주량권만 마시면 돼요. 소주, 뭐 술, 뭐 원하는 거 있으면 내가 조- 종류별로 다 준비해줄게.
응. 오.
대신 내가 게스트면은 집주인 주량권만 마셔요.
아, 난 취하는 게 너무 싫어.
아이, 그 분위기 되면 그런 거 없어. 아이, 먹어, 먹어, 먹어.
아, 그건 맞는데, 그러니까 내가 우선은 만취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니까 만취는 아니고 적당히 알딸딸하고 잘 즐길 수 있는 정도만.
열한 시에 다 가야 돼. 다 나가야 돼.
아, 나가야 된다고?
어, 나가야 돼. 어, 그럼요. 아, 호스트?
너도 나가? <laughs> 아, 이 차를 가는 거야, 그럼? <laughs> 야, 이거 괜찮네.
집들이 하면 뭐 하면서
유튜브로 다 같이 와이픽처스 시청하기. <laughs> 술게임.
땡땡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!
랜덤 게임! 하! 무슨 게임!
무슨 게임?
하!
하!
게임 스타트!
아, 십구 금 얘기를 팔십 퍼센트.
건전한 성인의 자세라고 생각해요. 그쵸?
네.
안 하시는 것처럼 말하시는데.
수건 돌리기 뭐야?
오빠 이거 술 먹고 하면 진짜 재밌어요. 아, 왜? 이거 안 해봤죠?
야! 뒤에서 뛰면 밑에 층에서 올라와, 인간아.
<laughs> 슬라이딩 해야지.
아니, 술게임 좀 재밌는 거 진짜 많아.
이거?
누가 소리를 내었는가? 가비는 일어나서 치킨을 먹어라. 이러면 소리 안 내고 치킨 먹어야 돼.
마피아 너무 식상해.
근데 너 이거 식상한 거 같잖아. 나도 그렇게 생각했다? 와픽 애들이 쳐들어왔을 때 마피아 하는데 다 혼 빠져서 새벽 몇 시까지, 네 시까지인가 했어.
근데 이야기가 근데 주인 것 같아, 이제는.
음. 우리 엠티 한번 만나고.
그냥 얼굴 볼 겸, 술 좀 먹을 겸. 곧 있으면 집들이 하는 친구가 있는데 닌텐도 하기로 했어요.
너무 건전해.
닌텐도
이거, 이거 아닌 것 같아요.
다 빼고 다 가위바위보.
나 게스트하우스 모두 다 함께.
나 시청소.
너가 손님으로 가도?
네.
너 저번에 신년회 때 먼저 갔던 거 같은데?
다시 쓸게요.
<laughs>
게스트면 사실 같이 치워줘요. 내가 호스트면 아침에 얼마나 피곤하고 힘들고 귀찮고 하였어요.
음.
근데 이 중에 꼭 알스가 있어.
알스도 먹여요?
안 먹이지.
먹이는데.
걔는 청소를 해야 되니까. <laughs>
분리수거 약간 인정.
나가면서 이제 이거 우리가 나가면서 버릴게.
내가 주인인데 오면 그냥 모아놓고만 가. 많이 안 바래. 듣고 있니 얘들아? 얘네 상 밀어놓고 그냥 자더라. 한 분은 <laughs> 맥주를 <laughs> 빨대로 드시다가 그대로 잠드셔가지고.
진짜요? 동준 오빠.
어?
배웅을 어디까지 해줘야 할까?
하나, 둘, 셋.
앉은 자리에서 해주거나 누운 자리.
아, 진짜 싸 인성이 덜 됐어.
왜 문 앞보단 집 앞이 더 멀어?
아, 집 안 아니구나.
문 앞보다 집 앞이 더 멀어.
집
가봐.
잘못 봤다. 집.
진짜 넌 인성이!
내가 또 내 무덤을 팠구나.
일 층. 너 취하면 알아서 가.
야, 취한 애를 챙겨줘야지. 취한 애는 택시까지 태워보내.
자기, 자기 잘못이지 뭐.
우와.
취한 사람은 자고 와!
자, 그냥.
안 돼, 너 못 나가.
저는 눈만 떠서 잘 가 이렇게 하고, 만약에 밤에 간다 그러면 문 앞 안녕 잘 가, 문 닫혔나 안 닫혔나 확인.
안 봐도 알 것 같냐, 얘는.
저는 딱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돼요.
뭐야?
<laughs> 저희 세 개만 있으면 돼요.
이게 이게 중요해.
다시 살아나가기 싫다.
귀찮아. 먹다 흐름 끊기잖아.
야, 근데 이거 약간 인정. 다시 살아나가면은 귀찮아.
흐름 끊겨. 진짜.
난 이부자리.
아 헐, 편한 옷 인정.
혹시라도 잘 수 있으면 이부자리랑 몸빼바지 <laughs> 뭐 이런 거 괜찮아 나는.
어디?
은근 족발 안 시키는 집이 있어요.
보족 세트 시키면 되겠네.
매운 족발.
어, 불족, 불족.
술을 종류별로. 종류별로가 중요하거든. 나 후레쉬 못 먹는다 이러면 또 사러 나가야 된다고. 그럴 바에 그냥 미리 사놓는 게 낫다고.
나는 노는 게 더 중요해서.
미러볼 뭐야?
<laughs>
미러볼 뭐야? 노래방을 가요, 차라리.
준비 좀 해줘, 얘들아.
게스트는 꼭 하지 말아야
하나, 둘, 셋! 공개합니다! 갑자기 텐션 올랐어. 빨리 봐.
물건 부수기.
개인적인 개인적인 공간 서랍 뒤지기.
<laughs>
뒤지다가 뒤진다.
너 진짜 나랑 이렇게 겹치냐?
고성방가 인정. 음식 지적 인정.
조리 다 해줬는데 막, 음, 야, 이거 뭐 넣었냐?
야, 김치찌개 뭐야?
맛 왜 이래?
뭐 넣었어?
그냥 먹지 마. 그렇고 먹지 마.
평가. 그러니까 모든 평가하는 거.
아,
집 같은 경우에는 집이 이렇게 좁아. 야, 음식, 야, 너무 식었다. 너무 맛이 없다.
왜 왔니 너?
다 죽는다, 진짜로.
저 왜 왔어?
바람 닦기.
아, 특히 나는 애들이 있어. 그 나는 찝어서 얘기를 해요.
다 씻고 와.
너는 씻어야 돼. 야외 옷 입고 침대 안 올라갔으면 좋겠어요. 나도 더럽게 지내긴 해 하는데 <laughs> 다른 사람이 들어간다면 더 싫은 거죠.
진짜.
수빈 선배. 아침 여섯 시까지 그걸 술 마시고 왔는데 정리 못 도와드리고 그래서 죄송해요.
나한테 카톡으로 다시 안 부른다 했는데 미안하다. <laughs> 나 청소하고 갈게 이제.
어... 준영이? 쳐들어가서 미안하고 일단 <laughs> 정식으로 집들이 초대해줘. 그러면은 내가 제대로 준비해서 갈게. 내가 아까 말했죠? 오만 원, 십만 원 사이.
어, 진짜 초대해야 된다.
저희 멤버들 혹시 사과했나요? 얘들아, 너네 때문에 출근 못했고 정리하느라고 좀 힘들더라고.
아까 그냥 모아주기만 하면 된다면서.
모아주지도 않고 갔다니까. <laughs>
그리고 노갑? 노갑 집들이 좀 하자.
아니, 하세요. 저, 저, 끼 껴.
그러니까 우리 빨리 가비 집들이를 해야 돼.
아,
가비가 최근에 이사를 해가지고 조만간 저희는 집들이를 할 예정입니다. 나 너네 집 가는데 너도 올래?
어, 어, 어 그래. 얘 나 집들이 때 뭐 사온지 알아요? 깜짝 놀랐잖아. 아니 주는데 어 뭐지? 올리브영 뭐지? 했는데 진짜 그거는
콘돔. 야, 근데 야, 콘돔 얼마나 실용적이야.
진짜 실용적이야.
근데 너 그거 <laughs>
아직 있어? 있다고 해. <laughs>